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오늘은 찜닭을 포장해서 집에서 먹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찜닭을 포장하러 간 곳은 일산시장 근처에 있는 두마리찜닭 두찜 고양 일산시장점입니다. 두찜은 4월, 5월 달에 오픈을 하였는데요. 찜닭 먹고 싶어서 포장을 하러 처음 방문해 봤습니다. 주차는 주변에 그냥 알아서 하셔야 되는데 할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밤 11시까지입니다. 그리고 경기 지역 앞에 포장하면은 3,000원 할인해 주네요. 일산동 배달비는 무료입니다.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반마리부터 한 마리, 두 마리까지 이 소스도 고를 수가 있고 이 매운 단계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찜닭에 토핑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이드 메뉴도 있기 때문에 되게 선택의 폭이 넓은 곳이더라고요. 매장에서 먹으면 술도 마실 수 있고 조리하는데 20분이란 시간이 걸리네요. 묵은지 찜닭도 맛있어 보이고 저는 까만 찜닭, 간장 소스인 까만 찜닭을 주문하였습니다. 빨간 찜닭, 이건 닭도리탕 같네요. 모짜렐라 치즈 찜닭도 있습니다. 매운 단계는 저는 3단계로 뼈에 있는 까만 찜닭, 뼈 있는 걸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고요. 빠르게 받아서 집으로 잽싸게 왔습니다. 까만 두찜에 까만 찜닭 뼈 있는 거 한 마리에다가 치즈볼을 주문하였습니다. 이런 스티커가 있는 게 나름 또 괜찮더라고요. 그럼 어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티슈랑 젓가락이랑 두 개씩 다 주셨네요. 그리고 콜라까지 주는 거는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밥 비벼 먹을 김가루랑 참기름도 넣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인데 어제 저기 좀 먹다 남은 것 같은 그런 게 들어있네요. 치즈볼인데요. 치즈볼 3개, 이게 사이드 메뉴인데 상당히 쫀득하니 맛있더라고요. 저도 맛만 봤네요. 그리고 찜닭, 까만 찜닭 뼈 있는 거 한 마리입니다. 일단은 이 당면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바닥 전체에 이 중국 당면이 쫙 깔려 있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이 감자도 있고 고구마도 있는데 제가 매운 단계는 3단계인 보통 맛을 주문을 하였는데 한 적당히 약간 매운 그런 맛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닭고기는 한 마리인데도 양이 그렇게 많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고 이 오뎅도 있는 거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떡도 몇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두찜은 이 프랜차이즈 체인점인데 처음 방문을 해봤는데요. 이게 가격 대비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해 보면은 가성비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한 2, 3명, 두세 명 아니면 아이들 있으면은 4명이서 먹기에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닭고기도 부드럽고 전체적으로 맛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양념에 김가루도 있어서 밥도 비벼서 볶아서 먹었는데 일단은 양념 맛이 나쁘지 않으니까 괜찮았습니다. 조금 계속 먹다 보면은 조금 맵긴 하지만 그렇다고 엄청 맵지도 않은, 그냥 아이들이 먹기에는 약간 매울 수도 있지만 성인들이 먹기에는 좀 적당하게 맛있게 끌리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두찜에 이 까만 찜닭 뼈 있는 한 마리 3단계였는데요. 무난하게 그냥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찜닭이었던 것 같습니다. 큰 특색은 없었고요. 일단은 저 당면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먹다가 남은 건 다 버렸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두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